안녕하세요. 부산 인싸갈매기의 우지혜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음이 따뜻해지는 동화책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왔는데요. 바로 제목은 12달 나무아이라는 동화책입니다. 최숙희 작가님의 그림책인데요. 일단 저는 이 동화책의 제목부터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12달 나무아이, 나무아이라는 말이 참 마음에 들었는데요. 그 이유가 제가 일단은 개인적으로 나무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나무를 좋아하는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제가 예전에 내장산을 산행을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나무 700년이나 된 갈참나무를 보게 되었어요. 그 갈참나무가 그 자리에서 한 자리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또 폭풍, 태풍을 맞으면서도 잘 견뎌내면서 끝까지 살아있는 나무를 보면서 왠지 마음이 경건해졌었거든요. 그러면서 나도 이런 나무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제가 10년, 20년 뒤에 다시 그 장소에 갔을 때 그 나무가 있을 거란 생각을 하니 왠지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나무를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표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뒷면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3월에 태어난 너는 영춘한 아이, 설레는 마음으로 희망을 노래하는 아이. 9월에 태어난 너는 석류나무 아이, 꿈을 가득 품은 보석 같은 아이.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지고 제가 저 자신이 소중하다는 존재를 알게 되었거든요. 나무 아이처럼 여러분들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